네, 안녕하세요. 홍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타투이스트 호게라고 합니다.
네. 근 십 년 동안 타투이스트로서 생활을 하면서 국내외 타투 컨벤션 및 전시회를 참여하면서 느낀 점이 많아 이번에 홍대에서 타투 전시회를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타투이스트 분들이 도움을 주신 만큼 이번 전시회를 잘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시회 공간은 기존에 다른 분들이 해왔던 전시회 공간과 달리
조금 더 효율성과 접근성이 있는 일반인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넓은 공간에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타투 대중문화의 발전과 자선 기부 행사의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전시회 진행 관련 모든 운영비와 추진비, 홍보비는 각 샵의 오너분들의 후원금을 기반으로 참가비와 함께 운영될 예정이며, 필요한 지출 외에 전시회 행사 공간에 파생되는 모든 수익금은 승일희망재단, 한국어린이난치병협회, 유기묘 유기견 보호센터에 전액 기부할 예정으로 투명하고 깨끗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행사 진행 과정에 회식이나 상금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재 타투이스트로 활동하고 계신 분이라면은 경력, 실력 상관없이 모두가 참여 가능합니다. 좋은 뜻으로 시작한 만큼 타투를 좋아하시는 분들, 관심 있는 분들, 참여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용기 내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모두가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참가 의사를 밝혀주신 타투이스트 분들에게 이 영상을 빌어 감사의 뜻을 전하며
저 또한 오랜 기간 타투이스트라는 직업을 갖고 살아왔고 부족한 부분을 알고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타투이스트로서 좀 더 바람직한 자세로 선배 후배님들의 소리를 귀 기울이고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전시회를 진행함에 있어서 후배님들의 아낌없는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타투를 사랑하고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